당신이 곁에 없을 때 여자들이 상상하는 것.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자들이 동화 속 장면이나 뜨거운 장면만 상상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많은 여성들의 환상은 단순히 육체적 매력이 아닌 감정적 인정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잘 알려지지 않은 8가지 환상이 당신의 모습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마지막 환상은 그녀가 당신 곁에서 가끔 조용해지는 이유를 설명해 줄지도 모릅니다. 첫째, 그녀는 당신에게 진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는 상상을 합니다. 브런치나 소셜미디어에 올리는 모습이 아니라요. 부엌에서 음정이 어긋나는 노래를 부르는 그녀, 아기 동물 다큐멘터리를 보는 동안 못생기게 울어대는 그녀. 당신이 곁에 없을 때 그녀는 가끔 이런 조용한 공상에 빠져듭니다. 그가 내 모든 것을 보고도 움찔하지 않는다면 당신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에 대한 갈망입니다. 당신 앞에서 무너져 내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합니다. 당신이 후드티를 건네주고 옆에 조용히 앉아있으면 어떨까요? 둘째, 다른 남자가 그녀에게 접근하면 당신이 어떻게 반응할지 상상합니다. 허영심 때문이 아니라 그녀에게 더 깊은 의미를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소유욕 없이 얼마나 보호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을까? 그녀의 마음속에서 당신은 차분하지만 자신감 넘치는 모습입니다. 질투심에 휩싸여 무너지는 남자가 아니라 이미 선택받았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존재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옆에 서 있을 때 얼마나 든든한지 시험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당신이 곁에 없더라도 말입니다. 셋째, 그녀는 당신이 그녀를 웃게 만드는 방식을 다시 떠올리지만 새로운 상황에 적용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자리에서, 자동차 여행에서, 서점에서 자기개발 코너에 대해 비꼬는 말을 하는 모습 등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유머가 휴대하기 편리한 것을 상상합니다. 단순히 술집에서 나누는 농담이 아니라 그녀의 세상 곳곳에 녹아드는 무언가 말입니다. 이러한 상상 속 장면에서 당신은 마치 집처럼 편안하지만 굳이 감명을 주려고 애쓰지는 않습니다. 넷째, 그녀는 당신과의 첫 번째 진짜 불화를 상상합니다. 이상하죠? 하지만 이건 드라마가 아니라 깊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상황이 불편해질 때 당신이 어떤 남자인지 알고 싶어 합니다. 그녀의 상상 속에서 그녀는 당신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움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침착함을 유지합니다. 그녀의 잠재의식은 이렇게 묻습니다. 이 남자가 나와 감정적으로 말다툼을 하고도 그 후에도 여전히 나를 신경 써줄 수 있을까? 5점. 그녀는 당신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상상합니다. 호화로운 데이트도 아니고 주말 여행도 아닙니다. 단 둘이서 스웨트 팬츠를 입고 형편없는 영화들을 스크롤하며 피자 토핑을 놓고 논쟁하는 것도요. 그것은 당신에게 드문 편안한 침묵, 에너지, 즉 당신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에너지가 있는지 확인하는 그녀만의 방식입니다. 6점. 그녀는 당신이 마침내 그녀에게 키스할 정확한 순간을 상상하고 그것을 다시 씁니다. 반복해서 다른 상황에서도 그녀가 정복당했다는 느낌이 아닌 선택받았다는 느낌을 주는 방식으로 자신감과 망설임이 적절히 섞인 그녀를 설레게 할 만큼의 긴장감과 그녀를 안정시킬 만큼의 부드러움. 단순한 키스가 아닙니다. 감정적인 로르샤흐 테스트입니다. 7점. 그녀는 당신이 그녀의 가장 어두운 야망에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해합니다. 단순한 직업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녀가 비밀리에 원하지만 거의 입 밖으로 내지 않는 것. 이상한 꿈, 과감한 움직임, 그녀가 숨긴 열정. 그녀의 마음속에서 당신은 움찔하지 않고 놀리지 않고 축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몸을 기울여 더 말해줘 라고 말하는 것을 상상합니다. 그 한 문장, 그녀의 머릿속에서 공짜로 살아갑니다. 포인트 8. 그녀는 당신이 없는 것이 어떤 느낌일지 상상합니다. 영원히. 물론 병적이죠. 하지만 마음은 이상한 일을 합니다. 때때로 그녀는 무작위로 생각합니다. 내일 그가 나를 무시한다면 나는 더 이상 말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까. 그 생각만으로도 모든 것이 바뀔 수 있습니다. 갑자기 당신은 단순한 짝사랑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녀가 잃을까 두려워하는 존재입니다. 그녀가 당신을 갖기도 전부터 말입니다.